아, 회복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특별하게 말씀을 준비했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또 순종함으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오월 한 달 동안 회복을 놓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중에도 언제든지 교회에 나오셔서 기도하고 계시고, 그리고 회복이 있는 금요 기도회에 나오셔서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절반을 지나가고 있는 가운데 제가 과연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 참 궁금하더라고요. 주중에 나오셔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실까? 지금 회복을 위해서 부르짖고 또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분들 가운데 강단의 회복을 놓고 정말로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정말로 말도 안 되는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어떤 분들은 가정의 회복과 가족 구원의 회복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다고 듣게 되었고, 또 오늘 어, 전혀 저는 예상치도 못한 우리 김은영 집사님, 예, 그 가정에 일어난 그 십 년 동안에 아, 기도했던 제목이 이루어지는, 그 저는 오늘 두 분이서, 아니 김은영 집사님 특송하신다는 얘기는 들었길래 영유아 유초등부, 그 다음에 그 청소년부, 또 우리 청년부가 한다길래 또 임정양 집사님이 또 했잖아요. 그래서 그 빈자리를 메꾸어 주시려고 이렇게 본인이 선뜻 나섰는가 했더니 오늘 짧은 간증이지만 아, 너무 참 은혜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우리 최태선 집사님이 주중에 낮에 나오셔서 기도하고 계시고, 또 금요일 밤에도 오셔서 기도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아, 남편이 기도하니까 <laughs> 이렇게 이루어 주시는데 집사님이 기도하, 더 많이 기도하시면은 많이 뒤집어지겠네요, 가정이. 예.
제가 지금 다 알 수가 없지만 함께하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지금 회복을 현재 진행 중으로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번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갑자기 오늘 이 말씀을 계획도 없었습니다. 저는 데살로니가 전서 그냥 쭉 준비하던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냐면 이곳은 하나님의 교회다 라는 그러한 당연하지만 그러한 큰 은혜를 주셨어요. 이곳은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곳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네, 이곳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래서 회복을 시키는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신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냐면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근데 어떤 말씀이냐? 주의 종이 강단에서 선포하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포함해서 지지난주죠. 선포된 말씀 속에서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공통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어떤 공통점을 발견했냐면 지지난주 금요일에 이 에스겔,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 넣을 테니까 그럼 이 마른 뼈다구들이 생기가 불어넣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만드시겠다라고 이야기했냐면 큰 군대를 만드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하나님께서 큰 군대, 마른 뼈다구에 여러분 생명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 하나 만드는 것도 대단한 일인데 사람 한 명이 아니에요. 지금 큰 군대를 만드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 후에 제가 어, 지난 수요일이었어요. 신명기 강해를 한단 말이에요. 신명기 강해를 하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큰 나라, 그리고 큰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오늘 읽은 신명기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그리고 바로 전주 주일 예배 때 제가 믿음의 가정, 모세의 가정을 설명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한 뜻을 이야기하면서 제가 기드온을 인용을 했습니다. 기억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향하여서 뭐라고 불러주셨냐? 큰 용사라고 불러주셨어요. 큰 용사. 자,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러분, 여기까지 공통점이 여러분 알아차리시겠습니까? 공통점이에요. 여러분 빙고 해보셨습니까? 빙고? 네. 이건 뭐 로또가 맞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동그라미 세 개가 딱, 예, 그려졌는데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큰 군대로 내가 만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큰 나라이고 큰 나라의 백성이다. 그리고 큰 용사. 이제부터 저의 해석입니다. 공통점이 나타났어요. 아, 하나님께서 큰 일을 지금 행하고 계시는구나. 네, 크게 아멘 하십시오. 제가 임의적으로 퍼즐을 만들어낼 수도 없습니다. 뭐 아이들 이거, 이거 하는 퍼즐이 있는데 저 퍼즐 할 줄도 몰라요. 그래서 아, 이 웨이메이커라는 그 요즘에 한창 유행했던 복음성가가 있는데, 아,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길을 만들고 계시구나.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서 길을 만드시는데 그 길은 자그마한 오솔길 그런 길이 아니라 한 사람 겨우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정말로 회복을 위해서 놀라운 길을 지금 만들고 계시게, 계시는구나. 근데 이게 전부 다 다 큰 자가 붙어요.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죠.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와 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큰 일을 우리를 향해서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 이미 베풀고 계시고 이미 회복은 시작되었고 회복은 진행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이제 남은 한 달은 제가 정한 거지만 한 달 안에 여러분 안 벌어질 수도 있어요. 사실 우리가 시간과 때를 우리가 정해서 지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자를 통하여서 진정한 회복을 원하시느냐? 오늘 제가 본문은 신명기를 택했는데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지켜 행하며 지혜와 지식이 넘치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실 거라는 겁니다. 다른 말이 아닙니다. 말은 길게 썼는데 저 말은 무엇이냐면 순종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순종이 우선이다. 말씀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큰 일을 행하실 것이고 큰 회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신명기 사 장 오 절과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큰 나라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합니다. 이것이 우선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서가 헷갈리면 안 돼요. 순종이 우선입니다. 순종이 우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법도와 규례를 가르치십니다. 그럼 가르침을 받는 우리 모두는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우선적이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의 절대적인 순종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선적이어야 된다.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자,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가 우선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없는 기도, 하나님 듣지도 않으십니다. 무조건 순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큰 나라와 같이 여겨주실 텐데, 그리고 큰 군대, 그리고 큰 사람으로 우리를 여겨주실 텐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이 없이는 시작조차가 안 된다는 거예요. 순종의 관문을 통과해야 그 다음 단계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의 종이 선포하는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 저로부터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세운 게 아니고 저를 세웠어요. 그리고 오전에는 우리 신목사님을 세우셔서 스승을 존경하라는 메시지를 주셨고, 이 강단에서부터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부터 해 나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의 순종이 없는데 뭐 다른 말씀을 듣고 다른 어디서 뭘 참고를 해서 그것을 여기다가 접목시킨다? 말도 안 되는 순종이죠. 오죽했으면 순종이 없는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시, 않으셨다라고 할 정도로 순종이 가장 우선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 그러려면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반드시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순종의 훈련부터 여러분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의 가장 전제적인 조건은 순종 훈련을 하느냐. 순종 훈련. 여러분, 오늘 선포된 말씀에 이스라엘의 조직들이 다 돼 있었습니다. 백부장, 천부장, 장로님들 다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누구에게 전하느냐? 모두에게 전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계급장 다 떼고 이 말씀은 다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가르치신 규례와 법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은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저도 마찬가지죠. 그럼 내가 지금 순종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말씀에 자신을 한번 비추어 보십시오. 이전보다 내 믿음이 더 앞으로 지금 전진해 나가고 있는가? 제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믿음이 멈춰 있는 것은 후퇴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우리가 점검해 보면서 나는 과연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순종하는 자인가?
여러분, 순종은 마음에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우리들의 손과 발, 머리, 입술 모든 것으로 다 그게 말씀이 흘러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분이 순종하고 있는가 아닌가는 사실은 행동으로밖에 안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열매로 알리라고 했어요. 열매로. 나타나는 열매로 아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일을 지금 행하고 계십니다. 저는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실지, 여러분, 큰 일이라는 것은 내가 계획한 것 이상의 것이라는 거거든요. 내가 생각해 보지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큰 일이에요, 여러분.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가는 그거 가지고 여러분 큰 일이라고 그러지 않죠. 마치 미지의 세계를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가, 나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이 회복을 누구에게, 누구에게 주기를 원하시느냐? 첫 번째로는 무조건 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꼭 여러분, 순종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에 있어서는 정말로 대장부가 되셔야 됩니다. 선봉자가 되셔야 되고, 순종에 있어서는 절대로 계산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사람이 앞서 나가면 따라 나가겠다, 그런 그런 태도도 여러분 이제는 버리시고, 내가 먼저 나가겠다, 내가 먼저 순종하겠다, 그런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어떤 자에게 회복을 말씀하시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와 그들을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이 이 큰 나라, 큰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순종한 자가, 순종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진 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신대요. 자, 신명기 사 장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여겨주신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가까이 여겨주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가까이 해서 좋은 분입니까? 아니면 멀어져야 좋은 분입니까? 당연히 알죠.
근데 저 멀리 있는 하나님을 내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순종한 이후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이 먼저고 선순종 후 기도. 이 공식이에요. 사실 이 신명기 사 장 칠 절 말씀이 나오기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의 대가들이었습니다. 불순종의 교과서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들어가라고 했는데, 약속의 땅에 들어가라고 했는데, 아이고 그 땅이 정말 우리가 들어가야 한 땅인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벌어진 이 불순종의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치명적인 죄였고, 그들이 무려 삼십팔 일 동안 거기서 정탐 활동을 했거든요. 일 일로 계산해가지고 삼십팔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겁니다. 그런 불순종했던 자들을 먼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고 큰 나라라고 말씀해 줄 수 있는 것은 순종이 먼저고 그 다음에 기도하면 내가 얼마든지 가까이 해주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성도들과 내가 그 기도를 친히 듣고 여러 가지로 상상할 수도 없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도 보면은 기도하는 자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준다 그랬어요. 여러분, 자잘한, 자잘한, 자잘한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이 회복을 위한 기도는 크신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답게 우리가 믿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잘한 하나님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입니다. 이번 회복을 위한 기도는 분명 우리를 내가 생각하는, 각자의 생각하는 아마 믿음의 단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이만하면 됐지, 여기까지만 해야지라고 아마 선을 정해놓고 선을 그어놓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신의 한계를 여러분 뛰어넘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십니까? 엄청나게 힘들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이 지금 성장하고 있고 믿음이 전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옛날에 우리 아이들 보면은 키가 얼마큼 자랐나 재보잖아요. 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번 회복을 위한 기도회에 이제 절반을 지나고 남은 절반 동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순종, 두 번째는 그런 후에 기도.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두 가지를 동시에 함께하는 성도와 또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큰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고, 우리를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큰 교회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회복은요, 눈에 보이는 회복도 있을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회복도 있어요. 점점 점점 기도하러 나오는 성도님들이 많아지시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내, 내면의 이 변화가 여러분 사실 제일 힘든 겁니다. 예전에 제가 신대원 때 사역했던 교회에 원로 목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아유, 그때 막 동사 목사님이 막 찬양을 인도하는데 우리 손 들고 찬양합시다. 그랬더니 원로 목사님은 손을 요만큼 들어요. 그 나중에 강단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아, 난 옛날 사람이라 이렇게 손 들고 찬양하는 게 잘 안 된다고. 그래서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손을 올리기까지가 너무 힘들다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머리는 아는데 이 가슴이 움직여야 손이 움직이는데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데 사십 년이 걸렸다. 동사 목사가 손을 들라고 하니까 사십 년 만에 손을 들고 찬양을 하신 거예요. 이게 사십 년 만에. 여러분, 큰 변화예요. 이것도 큰 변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 하나님, 이런 수준의 하나님이 지금 아니라는 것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눈에 안 보이는 우리의 내면의 변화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변화시키고 회복시키실 것이고, 또 눈에 보이는 부분도 이 기간에 혹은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있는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회복을 놓고 먼저 순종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고쳐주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 못하실 하나님 아니자는 거 아시죠? 아시. 그것뿐만 아니라 해결되지 않은 문제. 여러분, 아까 김은영 집사님 십 년 동안 기도했다는데, 여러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기도 응답 안 된 거 다 기도하십시오. 우리 하나님 왜 못하시겠습니까?
따지고 기소, 기도라도 하십시오. 하나님, 김은영 집사님 십 년 만에 응답되는데 내 거는 왜 안 됩니까? 지금 하나님 밀려있는 결제 서류 왜 안 보십니까? 기도하십시오. 단 내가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선 순종하겠습니다. 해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제가 순종부터 하겠습니다. 어떠한 말씀이든지 제가 어떻게 순종하나 한번 보십시오. 순종하면 접니다. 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시면 저는 정말로 풍성한 회복과 큰 은혜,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체성을 확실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큰 나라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큰 나라의 백성이에요. 자질구레한 나라가 아니라 저 어디 여러분 뭐 브루나이 이런 데 들어보셨어요? 브루나이? 뭐 요즘에 뭐 많이 들어보셨겠죠. 근데 가보시지 않았잖아요, 브루나이. 그렇게 이 어디 붙어있는 나라인지도 우리가 모르고 살아도 상관이 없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큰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큰 군대. 여러분, 무슨 동네 하나 점령하는데 큰 군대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큰 일을 이루시고자 큰 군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기드온이 미디안을 칠 때 불가능한 전쟁이었습니다. 접근할 수도 없는 나라, 쳐다볼 수도 없는 나라였는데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처럼 순종하며, 또 하나님, 이 말씀이 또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어요. 사람은 약속은 어길 수, 어길 수 있다고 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큰 군대, 큰 나라, 큰 용사, 이것은 약속입니다. 약속은 지금 당장에 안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은 기간 동안 힘을 내셔서, 힘을 내셔서 이번 기회에 해결할 문제들, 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 한번 간절하게 남은 이제, 이제 두 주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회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큰 나라의 성도님들 다 되시고, 우리가 큰 군대를 이루어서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이 땅에 여러 교회들이 있지만 분명히 우리 교회를 보시고 큰 교, 큰 군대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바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했던 것이고, 아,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회복을 놓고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